자, 여러분 오늘은 일 차식의 덧셈과 뺄셈을 배우겠어요. 이거는 동류항을 계산할 줄 알면은 쉽게 풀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일 차식의 덧셈 뺄셈은 괄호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요. 괄호가 있으면은 원래는 이 괄호 앞에 숫자가 있을 경우에, 있을 경우 숫자를, 예, 분배 법칙을 이용하는 거예요.
분배 법칙.
숫자가, 숫자를, 숫자가 있는 경우 그 숫자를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각각 곱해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괄호 앞에 숫자가 없이 그냥 플러스만 있다. 이런 식으로 플러스가 있으면 그냥 괄호가 없어지면서 있는 그대로, 어? 부호가 바뀌지 않고 그대로 나타나서 풀면 돼요. 이런 경우 한번 해볼까요?
네.
자, 괄호 앞에 플러스죠. 그러면 이거는 괄호가 없어지면서 그냥 그대로 나타내는 거예요.
그대로.
풀어보세요.
에, 이엑스 더하기 일.
요것도 그대로 쓰면 돼요.
삼 엑스 빼기 이.
예, 이렇게 그대로 쓰면 되고요. 예, 건조하네. 건조하니까 잘 안 써져. 습기가 있어야지만 잘 써지네.
음.
그러면 이제 동류항을 한번 찾아볼까요?
이엑스하고 삼 엑스.
삼 엑스 한번 묶어볼게요. 끼리끼리. 이 엑스 더하기 삼 엑스.
이엑스 더하기 삼 엑스.
그 다음에 어, 이제 잘 써지죠.
오, 잘 써진다.
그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동류항끼리 지금 묶었죠?
네.
그럼 분배법칙 이용해서 풀지 않고 이제는 많이 풀어봤으니까 바로 풀어볼게요. 이 엑스 더하기 삼 엑스가 얼마예요?
바로 오 엑스.
예, 오 엑스로 하고요. 그 다음 일 빼기 이는?
일 엑스.
아, 이거 x가 왜 나와요?
마이너스 일 엑스. 아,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상수인데. 마이너스 일. 또 계산할 거예요?
아니요.
안 해요. 여기서 끝나는 거. 자, 이런 경우를 볼게요. 이렇게 푼다는 거. 이제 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면은 이제 바, 부호가 예, 이제 반대로 됩니다.
부호가 반대로.
자, 예, 했어요.
아까 하지 않았나요?
반대로 됩니다. 근데 요 괄호 앞에 플러스니까 얘는 그대로 쓸게요. 이 엑스 플러스 일. 얘는 괄호 앞에 마이너스죠. 그럼 앞에 있는, 안에 있는 부호를 반대로 쓸 거예요.
네. 반대로.
네, 불러보세요. 플러스 삼 엑스는 뭘로 바뀐다고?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예, 플러스 이로 바뀌는 거죠.
플러스 이.
또 그러면 동류항을 모아볼까요?
네.
동류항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이 동류항 모았어요. 그러면 동류항 이제 모아서 여기서 바로 계산해버립시다.
네.
이 빼기 삼.
마, 아, 마이너스 X.
네, 이거 이 빼기 삼이 마이너스 일이죠.
음.
근데 마이너스 일 엑스인데 일은 생략하니까 마이너스 x.
일은 생략. 네, 부호는 살려두고.
네, 부호는 살려주고요. 그럼 얘는요?
얘는 삼.
플러스 삼. 이게 끝난 거예요. 이게 일 차식의 덧셈과 뺄셈이에요.
훨씬 더 쉬운 것 같아.
쉽죠? 네, 그래서 네, 동류항만 알면은 우리가 쉽게 이제 풀 수 있어요.
동량을 알면 시...
연습만 해보고 간단하게 빨리 해보고 끝내볼게요. 네, 이제 다 왔어요. 이제 조금만 하면은 우리가 방정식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입문합니다. 우리는 지금 방정식을 위한 스트레칭을 하고 있는 거야. 알겠죠? 어?
음.
방정식을 풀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해야 돼요. a 플러스 사 더하기 삼 에이 마이너스 팔. 자, 어, 가로 앞에 부호가 뭐예요?
플러스.
플러스죠? 그러면 가로 그대로 씁니다.
그럼 그대로 쓰.
그대로 그대로 쓰고 이제 뭐 한다고 그랬죠 내가? 동류항을 찾아라.
동류항끼리 계산.
네, 끼리 계산하자. 동류항끼리 일단 모아볼게요. A랑 삼 에이 모으고 사 마이너스 팔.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모았어요.
네.
그 다음에 계산해볼까요?
어, 아, 삼 에이 더하기 A
그럼 얼마야? 이 에이니까 A 더하기 삼 에이가 얼마예요?
사 에이.
사 에이, 여기 일이 생략됐으니까 일 더하기 삼에서 사 에이, 사 빼기 팔은 뭐예요?
사 마이너스 사구나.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해서 동류항의 계산이 되겠다.
근데 마이너스, 아니 사 에이 빼기 사는 계산은 못하지만 그, 아, 똑같, 똑같으니까 똑같, 사하고 사하고 똑같.
응. 음. 음, 똑같네요.
그, 아, 그럼
분배 법칙도 만들어 놓으면 안 돼요. 그건 안 푼 거니까. 전개를 해줘야 돼요.
아, 그래도 그래도 오 퍼센트. 그래도
네, 그래도 못 풀어요. 같아도 계산할 수 없다. 그대로 놔둬, 놔둬야 돼요.
아,
그 다음 여기는 삼 와이 마이너스 삼. 요런, 요런 경우가 이제 어렵죠. 자, 이거 조심해야 돼요. 자, 이제 처음으로 가로 앞에 숫자가 이제 있는 거예요. 가로 앞에 숫자가 있으면은 뭐를 이용하라고 그랬죠?
분배 법칙.
예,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이제 풀어줘야 됩니다. 자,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한번 풀어볼까요? 자, 가로 앞에 삼, 삼하고 가로 사이에 뭐가 생략됐어요?
곱하기.
그러면 삼을 곱해주는 거예요. 가로 안에 숫자에다가 삼 와이 곱하니까 삼 와이.
네. 삼 와이
삼이랑 마이너스 삼을 곱해봐요.
마이너스 구.
예, 마이너스 구 되고요. 자, 가로 앞에 마이너스가 있죠? 그러면 가로의 부호를 반대로 해준다.
부호를 반대로.
플러스 이 와이 마이너스 사의 부호를 반대로 해보세요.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사.
이 와이 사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지금 가로를 다 풀었죠? 그 다음에 이제 뭐 해주면 돼요?
네. 동류항을 계산.
동류항을 모아볼까요? 이 와이 삼 와이 모으고 마이너스 구 플러스 사 모았어요. 그 다음에 동류항 계산 또 해봅시다. 뭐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일, 아, 마이너스 y.
왜 마이너스 y예요? 삼 빼기 이인데?
아, 아, 잘 봤구나.
어.
일, 아니, y?
y죠. 일 와이인데 그냥 y만 쓰죠. 얘는
n은 마이너스 오.
마이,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오. 그죠? 마이너스 부호가 다르면 빼주고 절대값 큰 쪽의 부호를 따라가준다.
음.
요렇게 해서 이제 풀면 되고요. 또 옆에 것도 해볼까요? 옆에 것도 물기를 좀 한 다음에 촉촉하게 요렇게 해서 이제 해봐야겠어. 예, 여기서 요 두 번째 문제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삼분의 이, 이거 보이니 지금 이거 그림?
어.
잘 나와요?
네.
네, 해볼게요. 자, 가로 앞에 숫자가 있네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럼 분배 법칙.
네, 이거 분배 법칙으로 이제 바로 들어갈게요. 풀어보세요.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팔 엑스
사, 아니, 이, 마이너스 팔 엑스 더하기 사.
더하기 사 이렇게 된 거고요. 이번에 뭐 삼분의 일을 분배로 이렇게 곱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삼분의 이 곱하기 구 할 수 있죠?
네.
그럼 얼마예요? 삼 일은 삼, 삼, 삼은 구.
육 엑스.
그럼 얼마예요? 예, 육 엑스가 되고 여기도 계속 같이 곱하면 삼 일은 삼, 삼, 사, 십이.
네. 삼, 사, 십이.
그럼 얼마예요?
아니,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요?
아, 십이, 팔, 팔.
그럼 얼마예요?
팔.
예, 여기는 팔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는 동류항끼리 모아보자. 불러보세요. 팔 엑스, 육 엑스 플러스 사 플러스 팔.
팔 엑스, 육 엑스
자, 그러면 동류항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이, 육. 그럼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십이.
십이 이렇게 된 거죠. 분배 법칙만 잘해주면은 어렵지가 않아요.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두 문제만 하고 이제 끝나면 될 것 같은데요. 다 왔는데요.
오.
마이너스 육분의 일, 십이 와이 빼기 육. 요거 조심해야겠다. 오분의 이, 십 와이 빼기 십오. 요거, 요거 들어가야 돼.
그게 한 문제인.
이거 한 문제. 또 한 문제만 하면 끝이다.
어.
자, 마이너스 육와 육분의 일을 이제 분배로 곱해줄 거예요. 그럼 약분하면 되죠?
네.
보이죠? 얼마예요?
약분을 하면은 마이너스 이 와이
음. 마이너스 이 와이. 얘하고 얘하고 또 약분하니까 음수 곱하기 음수예요.
마이너스 아, 아 플러스
그럼 어떻게 해요? 예.
어?
육분의 일 곱하기 육 해보세요. 그럼 얼마예요?
아니, 음,
육분의 일 곱하기 육 하면 약분하면 얼마예요?
일.
일. 그러니까 여기가 플러스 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음수 곱하기 음수는 양수로 된 거고요.
근데 아까 전에 일은 안 쓴다고 하지 않아?
아, 상수항 일은 써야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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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문자 앞에 있는 일은 쓰면 안 된다.
안 돼.
이런 쓰죠. 요거 해보자. 요거는 또 오분의 일을 분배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어떻게 돼요? 요거 약분하니까.
어허. 사 와이
예, 사 와이. 이거 약분하니까. 아, 이랑 이랑 곱해야죠.
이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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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예? 에? 아, 아, 아.
약분하라고. 그럼 얼마예요?
육 마이너스
부호는? 예, 이렇게 됐죠. 그럼 동류항 계산합시다. 자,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사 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육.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얼마예요?
마이 아니 이 와이.
이 와이. 얘는
얘는 마이 아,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이렇게 해서 계산하는 거예요. 알겠죠?
네.
어.
이제 한 문제.
자, 한 문제만 하고 이제 정리를 맞춰봅시다.
오터.
자, 한 문제만 하고요. 분수 문제입니다, 이제. 자, 사분의 이, 이, 이거 문제 중요한데요. 사분의 이엑스 플러스 오 플러스 삼분의 x 마이너스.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이거는 먼저 통분을
네, 맞아요. 통분해야 돼요. 한꺼번에 할까요? 사와 삼의 최종계수 한꺼번에 하는 거예요.
아니 십이.
십이로 통분하자. 그러면 사가 십이가 됐으면 몇 배예요?
여섯 배.
여섯 배? 사가 십이가 여섯 배예요?
아, 아, 세 배, 세 배.
왜 그래?
아, 사, 사.
왜 그래? 어?
왜 빼요?
세 배.
네?
세 배.
세 배를 여기다 하는 거니까 가로가 생기죠.
육에 아.
아니, 풀면 안 돼요. 일단 가로에다가 삼을 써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더하기니까 얘가 더하기니까 더하기고 얘가 빼면 빼기 써야 돼요.
더하기
알겠죠? 삼이 십이가 돼서 몇 배예요?
세 배. 아, 네 배.
네 배. 여기 사 쓰고 여기 가로가 생기는 거죠. 왜 가로가 생기냐면 얘만 네 배 하는 게 아니라 어, 계산도 안 되고 여기도 항이 두 개면은 가로가 들어가요.
아직 계산하지 않았으니까. 아,
항이 한 개면 가로가 필요 없고요.
한 개 그냥 계산하고.
그냥, 그냥 계산하면 되니까. 그럼 또 정리해볼까요? 그럼 십이. 이제 분배 법칙 써야죠.
네.
얼마예요?
육 엑스 더하기 십오 더하기 사 엑스 빼기 마이너스 사.
육 엑스 더하기 십오. 얘는 마이너스 이렇게 됐죠. 그럼 또 동류항을 위에서 분자에서 동류항 계산할 수 있죠. 여기서 바로 봐도 돼요. 육 엑스 더하기 사 엑스.
이 엑스 아, 더하기나 십 엑스.
육 엑스 더하기 사 엑스는 얼마예요? 예, 십 엑스. 십오 빼기 사.
십일.
십일. 이렇게 됐죠? 근데 이거는 우리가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쓰냐면요.
네. 더 간단하게.
더 간단하게 이제 따로따로 분모를 어? 십이로 똑같이 나누어서 분리를 시킬 거예요. 십이를. 어떻게 분리가 되냐면 보세요. 얘는 십이분의 십 엑스 어?
네.
더하기 얘는 십이분의 십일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이분의 십일.
근데 이건 약분이 되는 수가 있죠. 위아래가.
예.
약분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예, 아.
어, 따로따로 나온 다음에 분모 하나랑 분자 하나랑 약분하는 거죠.
물론 답은 똑같지만 이렇게 어,
답은 달라요. 어, 아니 이렇게 이렇게 요것만 약분하면 안 돼요. 그러면 얘는 약분이 안 됐기 때문에 안 맞아요.
어. 아, 맞다. 그렇다.
예. 그러면 요거는 요거 약분하면 얼마 돼요?
육분의 오 엑스 십이분의 일.
더하기 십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하죠? 예. 여기까지 눌러주세요.